노블레스웨딩컨벤션을 만나는 순간 당신의 모든 순간이 행복해집니다. 지하 이 층 지상 칠 층, 수원 최대 규모의 웨딩 and 연회 전용 빌딩, 수원 노블레스웨딩컨벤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긴장과 설레임 속에 예식을 준비하는 신랑, 신부님의 품위 있고 아름다운 예식을 위한 특별한 공간으로 단순한 결혼식이 아닌 신랑, 신부의 취향과 개성을 충분히 살려 전문가의 세심한 손길로 연출해드리며 웨딩에 관련된 전반적인 사항을 꼼꼼히 체크하여 평생동안 잊지 못할 최고의 웨딩을 위한 동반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 한층 세련되고 화려해진 인테리어와 품격있고 여유로운 공간, 격조 높은 서비스로 최고의 순간을 노블레스 웨딩 컨벤션에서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컨벤션홀은 차별화된 인테리어 컨셉과 공간마다 피어나는 기품과 우아함으로 예식을 함께하는 분들께 최상의 감동을 선사합니다. 노블레스홀은 절제된 클래식함과 가든 웨딩의 매력을 모두 느낄 수 있는 고급스러운 홀입니다. 양측 샹들리에 조명은 홀의 밸런스와 이십오 미터가 넘는 버진로드를 더욱 더 우아한 분위기로 연출합니다. 모던 스타일의 우아한 샹들리에와 감각적인 인테리어로 준비된 신부 대기실은 그날의 주인공인 신부님의 아름다운 자태를 더욱 빛나게 해드립니다. 고전미와 현대미를 조화시켜 한국적 멋스러움을 느낄 수 있는 폐백실은 어른들께 예를 갖추기에 조금도 손색이 없는 여유롭고 편안한 공간입니다. 노블레스 웨딩 컨벤션에 대하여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저희 GM 웨딩 컨설팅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